자기야, 재밌어? 그거 어제 본 거 아니야? 어제 본 거 맞잖아. 똑같은 사람 나오네. 그 남자가 그렇게 좋아? 좋아하는 거 맞으면서. 아니긴 뭐가 아니야, 어제. 아니, 어제도. 알았어. 알아, 나도 그거랑 그거 다른 거. 하, 더워. 덥다고 했어, 덥다고. 선풍기 틀었어. 나 안 삐졌거든. 내가 삐질 게 뭐 있어. 그냥 자기가 연예인 좋아하는 거 그냥 좋아하는구나 하지. 뭘 숨겨 내가. 아니거든. 자기야, 근데 아니, 내가 마음에 담아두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. 아니, 아니라니까. 아닌데, 그, 자기 어제 인스타에 남자가 댓글 달아놨더라? 어제 자기 카페 갔던 거 올렸잖아. 그거 댓글로 누가 예쁘다고.
아니, 그래서 내가 뭐 그냥 별뜻 없이 그 남자 SNS 들어가 봤는데 자기도 막 댓글 달아주고 멋있다 그러고 그렇게 하던데. 그래, 뭐 나 SNS 안 하니까 그 내가 모르는 거 맞는데 왜 다른 남자한테는 그렇게 표현도 잘하고 그렇게 하면서 나한테는. 네가 나한테 뭘 많이 해. 아니거든. 그것도 연애 초반에만 조금 그러고 이젠 안 하잖아. 그런 말 하면 되게 오글거려하고 말 안 하면서. 아니, 내가 듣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네가 오해하게 만들잖아. 나도 오해하기 싫은데 나는 생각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뭐 네가 다른 남자를 더 좋아하는 게 아닌가. 나는 질렸나 뭐 그런 생각. 나도 알아. 그런 거 아니라는 거. 아닌 거 아는데 자꾸 그냥 생각이 그래. 나한테 물론 이게 나한테 문제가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이렇게 되게 만든 자기도 잘못이 어느 정도 있는 거 아니야? 맞잖아. 나는 솔직히 자기 맨날 나 남자로 안 보는 것 같아서 속상해서 운동도 하고 자기 관리도 하고 그러는데 자기는 나 안 보잖아.
아, 물론 내가 자기한테 잘 보이려고 운동을 한 게 아니라 나 좋자고 한 건데 그냥 어느 정도 그런 것도 있다는 거지. 아, 이런 거 하지 마. 말하면 일부러 이러고. 씨, 또 이렇게 장난치다가 또 똑같이 끝날 거잖아. 아니긴 뭐가 아냐. 또 이렇게 장난치다가 내가 거절하면은 네가 거절했다. 난 분명히 하려고 했는데 이러면서도 내가 거절했다는 식으로 끝내고 그렇게 말할 거잖아. 야, 이런 게 한두 번이냐? 아니, 내가 구체적으로 뭘 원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도 알아. 연예인이랑 나랑 사귀는 거 그런 거 다르다는 거 완전 별개의 문제라는 거 아는데. 아니, 나 그런 나쁜 생각은 안 했어. 그냥 마음이 서운한데 어떡하냐. 나도 머리로는 알아. 내가 그런 불안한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거 아는데, 머리는 아는데 마음이 그게 안 된다고. 치. 그리고 이런 말하면 내가 소심해 보일까 봐 진짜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밖에 나가면 은근히 나랑 손 안 잡더라. 맞잖아. 너 은근히 손 잡고 있으면 그거 풀고 팔짱도 안 끼고 다른 커플들은 나가면 꼭 붙어있고 그러던데. 내가 더워서 그거 안 하는 거 그거랑 별개잖아. 너 에어컨 있는 데서도 너 그렇게 했거든. 내가 뭐 밖에서만 그러면 내가 말 안 하지.
아, 그런 거 아니거든. 내가 또 너 이럴까 봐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. 아니야. 아, 좀 하지 마, 좀. 나 지금 진짜 속상해서 말하는 거거든. 아, 하지 마. 싫어. 하지 말라고 했다. 하지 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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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야! 하지 마. 전화 누군데? 누군데 그냥 받아. 남자야?